일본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시각장애를 지닌 한 아이의 작은 변화가 일본 교육 시스템 전체를 흔들어 놓은 건데요. 복잡한 한자 점자 대신 한글을 선택한 이유, 그 결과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외면받던 아이들이 한글로 꿈을 쓰기 시작한 지금, 일본 사회는 정체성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한글 확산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일본 고등학생 마유의 시점에서 한글이 가져온 변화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범했던 제 일상이 어떻게 완전히 달라졌는지 그 과정을 함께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도쿄 시내 한 고등학교에 다니는 평범한 2학년 학생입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전철을 타고 학교에 가는 일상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우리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3살 어린 남동생 유타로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다른 집과 별다를 것 없는 평범한 가정이었어요. 저녁이면 온 가족이 텔레비전을 보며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주말에는 친구들과 카페에서 수다를 떨거나 쇼핑을 즐겼죠. 그때의 저는 세상에 불편한 것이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일본의 문자 체계가 복잡하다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가 섞여 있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웠거든요. 그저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배워왔으니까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제 세계는 완전하다고 믿고 있었죠. 적어도 그때까지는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 집에는 남들과 조금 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유타로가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갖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유타로는 학교 내 특수반에서 다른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점자만 배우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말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유타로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숙제를 하다가 자주 짜증을 내거나 울음을 터뜨리는 일이 많아졌어요. 어머니는 유타로 때문에 특수교육 관련 책들을 수십 권씩 사다가 읽으셨습니다. 아버지도 퇴근 후에는 유타로와 함께 점자 연습을 도와주려 애쓰셨죠. 하지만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유타로의 학습 속도는 또래에 비해 현저히 느렸거든요. 저는 그저 옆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무력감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유타로가 점자 교재를 바닥에 내던지며 소리쳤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유타로의 작은 손이 떨리고 있었거든요. 어머니가 달려와 유타로를 안아주셨지만 유타로는 계속 고개를 저었습니다. 복잡한 일본 점자 체계가 어린 유타로에게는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한자를 점자로 표현하는 방식은 특히나 복잡했거든요. 저는 유타로 옆에 앉아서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그런데 유타로가 제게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정말 공부할 수 없는 아이인 것 같다고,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하고 말이죠. 그 순간 제 마음에 뭔가 날카로운 것이 박히는 듯 했습니다.
이건 유타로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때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몰랐죠. 그저 안타까운 마음뿐이었습니다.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일본 전체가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다는 사실을 그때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복잡한 문자 체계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도 몰랐어요. 시각장애인들에게는 특히나 큰 벽이 되고 있다는 것도 말이죠. 저는 그냥 우리 집만의 특별한 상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가정에서는 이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착각하고 있었어요. 어쩌면 저 스스로도 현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유타로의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오후 평소처럼 유튜브를 보고 있었습니다. 다큐멘터리 채널을 즐겨보는 편이었는데 추천 영상 목록에 특이한 제목이 하나 눈에 띄었어요. 아프리카의 한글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지만 왠지 모르게 클릭하게 되었죠. 그것이 제 인생을 바꾼 첫 번째 순간이었습니다. 영상이 시작되자마자 저는 눈을 크게 뜨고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아프리카의 한 도시 거리에 한국어 간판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한국 교민들이 많이 사는 지역인가 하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가이드의 설명을 들어보니 전혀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현지 사람들이 스스로 한글을 배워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시장 상인들이 한글로 가격표를 적고 있었고 아이들이 한글로 된 공책에 열심히 뭔가를 적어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한글은 그저 한국 사람들이 쓰는 문자 정도였는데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활용되고 있다니 신기했어요. 카메라가 한 교실을 비추자 학생들이 안녕하세요 라고 쓴 필기장을 자랑스럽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뭔가 특별한 기쁨이 담겨 있었어요. 저는 그 순간 뭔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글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이 부끄러워졌죠. 영상 속 가이드가 설명하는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영어보다 한글이 배우기 쉬워서 교육용 문자로 활용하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복잡한 영어 문법이나 불규칙한 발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던 사람들이 한글을 선택했다고 했습니다. 한글은 소리 나는 대로 쓸 수 있고 규칙이 명확해서 금세 익힐 수 있다는 설명이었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유타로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혹시 유타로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스쳤거든요. 영상이 끝나자마자 저는 곧바로 한글에 대해 검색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자음 14개, 모음 10개로 이루어진 총 24자의 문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일본어의 복잡한 체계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조합만 하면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는 원리도 신기했어요. 이때부터 저는 한글에 대한 호기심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이것이 유타로를 도울 수 있는 열쇠가 될까 하는 기대감도 함께 말이죠. 그날 밤 잠자리에서 계속 한글에 대한 생각이 맴돌았습니다. 정말로 24자만 알면 모든 글을 읽고 쓸 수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일본어는 히라가나 46자, 가타카나 46자, 거기에 수천 개의 한자까지 외워야 하는데 말이죠. 다음날 학교에서도 계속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몰래 휴대폰으로 한글 자료를 찾아보곤 했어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유타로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유타로는 숙제를 하다가 또 힘들어하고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유타로 옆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종이에 기역과 아를 그려서 보여주었어요. 이 두 개를 합치면 가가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유타로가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보더군요. 처음으로 보는 호기심 어린 눈빛이었습니다. 이건 수학처럼 규칙이 있다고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조합하면 된다고 말해주었어요. 유타로의 눈동자가 반짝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뭔가 가능성을 발견한 것 같았어요. 3일 후 제가 학교에서 돌아왔을 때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유타로가 종이에 한글로 누나라고 쓰고 있었거든요. 물론 삐뚤빼뚤하고 서툴렀지만 분명히 읽을 수 있는 글자였습니다. 유타로는 저를 보자마자 환한 미소를 지으며 자신이 쓴 글자를 보여주었어요. 나도 글을 읽을 수 있다면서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어요. 지난 몇 년간 점자 때문에 좌절하던 유타로가 처음으로 보여준 성취감이었거든요. 어머니도 부엌에서 달려오셔서 유타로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점자로도 시도해보자고 제안했더니 유타로가 적극적으로 나섰어요. 한글 점자는 일본 점자보다 훨씬 단순한 체계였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이라는 기본 원리가 같았거든요. 유타로는 일본 점자로 몇 달씩 걸리던 것을 며칠 만에 익혀냈습니다. 한글이 유타로에게 처음으로 소통의 가능성을 열어준 순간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다고 말이죠. 다음날 학교에서 가장 친한 친구 린에게 유타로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린은 처음에는 그다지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게 뭐가 대단하냐는 반응이었죠. 하지만 제가 직접 니은과 아를 조합해서 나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자 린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생각보다 규칙적이라면서 신기해했어요. 마치 수학 공식 같다는 말도 했죠. 저는 린이 관심을 보이는 것을 보고 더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글의 기본 원리와 조합 방식을 차근차근 알려주었어요. 린도 금세 이해하고 직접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써보려고 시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몇 번 연습하더니 제법 그럴듯하게 써내려갔어요. 점심시간에 둘이 옥상에 올라가서 한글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같은 반 친구 유카가 지나가다가 우리를 발견했어요. 뭘 하고 있냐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장난스럽게 아무라고 대답했습니다.
유카가 흥미로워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유카는 우리가 하는 것을 보더니 자신도 배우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3명의 한글 스터디 모임이 만들어졌어요. 매일 점심시간마다 옥상에서 모여 한글을 연습했습니다. 린은 특히 한글의 규칙성에 매료되어 있었어요. 수학을 좋아하는 린에게는 한글의 체계적인 구조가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왔나 봅니다. 유카는 예술에 관심이 많았는데 한글의 모양이 아름답다면서 예쁘게 쓰는 연습에 열중했어요. 저는 두 친구가 한글에 빠져드는 모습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유타로를 위해 시작한 일이었는데 이렇게 확산되고 있다니 신기했어요. 며칠 후에는 다른 반 친구들도 우리 모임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암호 같은 글자를 쓰는 아이들이 있다는 소문이 퍼진 모양이었어요. 그렇게 우리의 작은 모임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런 변화가 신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교장 선생님께서 저를 따로 부르셨습니다. 사키 교장 선생님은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유타로가 한글 점자를 배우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혹시 문제가 된 것은 아닌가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교장 선생님의 다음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사키 교장님의 자녀인 코이치도 시각장애를 갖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전혀 몰랐던 사실이었어요. 교장 선생님은 코이치가 복잡한 일본 점자 때문에 늘 힘들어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한글 점자라면 어떨까 하는 호기심을 갖게 되셨다고 하셨어요. 저는 집에서 유타로가 연습하던 한글 점자 노트를 가져와 보여드렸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그 노트를 자세히 살펴보시더니 깊은 감동을 받으신 것 같았어요. 눈가에 눈물이 맺히는 것을 보았거든요. 그리고 놀라운 제안을 하셨습니다. 전교생을 대상으로 한글 점자 공개 수업을 해보자는 것이었어요. 일주일 후 학교 강당에서 특별한 수업이 열렸습니다. 유타로와 코이치가 앞에 나와서 한글 점자로 감사합니다를 쓰는 시연을 보여주었어요. 강당에 모인 교사들과 학생들은 숨을 죽이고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두 아이가 능숙하게 점자를 찍어가며 글자를 완성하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평소에 말수가 적던 유타로가 그날은 당당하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나서 처음으로 글 읽는 재미를 알게 되었다고, 이제는 누나에게 편지도 쓸 수 있다고 말했어요. 코이치도 며칠 배운 것만으로도 일본 점자보다 훨씬 쉽게 느껴진다고 소감을 발표했습니다. 강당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보내주었어요. 그 순간 저는 뭔가 큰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글이 단순히 외국 문자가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모두가 깨달은 순간이었어요. 교장 선생님은 이날을 계기로 학교에서 한글 관련 활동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우리의 활동을 긍정적으로 바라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며칠 후 학부모회가 소집되었는데 그 자리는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었어요. 몇몇 학부모들이 격앙된 목소리로 항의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가 한글만 쓰고 한자를 소홀히 한다는 불만이었어요. 일본의 전통 문화를 망가뜨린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일부 교사들도 저를 문화 왜곡을 부추기는 문제 학생으로 몰아가기 시작했어요. 복도에서 마주칠 때마다 따가운 시선을 보내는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저는 그런 시선들이 무겁게 느껴졌어요. 혹시 제가 잘못된 일을 한 것은 아닌가 하는 의구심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유타로가 환하게 웃으며 한글로 일기를 쓰는 모습을 보면 후회는 되지 않았어요. 린과 유카도 저를 든든하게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한글 때문에 다른 공부를 소홀히 한 적이 없다고 당당하게 말해주었어요. 오히려 한글을 통해 언어에 대한 관심이 더 커졌다고 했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있어서 버틸 수 있었어요. 그런 와중에 교장 사키 선생님이 학부모 간담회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시각장애를 가진 아들 코이치가 처음으로 웃으며 글을 읽었다는 경험담이었어요. 한글 점자로 말이죠. 교장 선생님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은 몇몇 학부모들은 눈물을 흘리며 공감해 주셨습니다. 특히 장애를 가진 자녀를 둔 부모들은 깊이 이해해 주셨어요. 하지만 여전히 반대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한글이 일본 교육에 미칠 악영향에 대한 우려를 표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는 그날 집에 돌아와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숨어서 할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개적으로 우리의 활동을 알리고 한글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공개 발표회를 준비하기로 결심한 것이죠. 린과 유카에게 이 계획을 말했더니 두 친구 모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다고 했어요. 이제 정말로 큰 도전이 시작되는 것 같았습니다. 학교의 감시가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교사들이 우리의 활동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 조심스럽게 모임을 가져야 했습니다. 화장실 안에서 쪽지를 교환하며 소통했어요. 오늘 스터디는 도서관 뒤편에서 한다거나 선생님이 의심하고 있으니 조심하라는 내용들이었습니다. 모든 쪽지는 한글로 쓰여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알아볼 수 없었어요. 그것이 우리만의 비밀 소통 수단이 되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점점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나도 그 암호 같은 글자를 배우고 싶다고 하는 친구들이 늘어났어요. 영어는 너무 어려워서 포기했지만 한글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다른 학년 학생들까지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우리의 한글 스터디는 어느덧 100명이 넘는 학생들의 비밀 공동체가 되어 있었습니다. 금지하면 할수록 더욱 퍼져나가는 것 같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오후 할머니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손에는 낡은 편지 한 통을 들고 계셨어요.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그 편지를 제게 건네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할머니가 어릴 때 만난 조선인 친구가 준 편지라고 하셨어요. 그동안 서랍 깊숙이 보관해 두셨는데 제가 한글을 배운다는 이야기를 듣고 꺼내보셨다고 했습니다. 편지는 한글로 쓰여 있었지만 할머니는 지금까지 한 번도 읽지 못하셨다고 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읽지 못한 편지를 간직하고 계셨다니 말이에요. 저는 유타로를 불러서 함께 그 편지를 번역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한글이라 조금 어려웠지만 차근차근 해석해 나갔어요. 편지의 내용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나의 가장 친한 친구에게 너와 함께한 그 봄날을 잊지 못한다는 내용이었어요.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정은 변하지 않는다는 따뜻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편지 내용을 들으시고는 아무 말씀 없이 눈물을 흘리셨어요. 할머니의 눈물을 보는 순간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외국 문자가 아니라는 것을 말이에요. 그것은 마음과 마음을 잇는 다리 같은 존재였습니다. 수십 년 전 할머니와 조선인 친구 사이의 우정을 오늘까지 간직하게 해준 소중한 매개체였어요. 그날 밤 저는 확신에 찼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옳다는 것을 말이죠. 한글은 단순히 효율적인 문자 체계가 아니라 사람들 사이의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따뜻한 도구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유타로도 그 편지 이야기를 듣고 크게 감동받았습니다. 자신이 배우고 있는 한글이 이렇게 의미 있는 것이라니 더욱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어요. 다음 날부터 저는 더욱 당당해졌습니다. 우리의 활동이 문화 파괴가 아니라 문화 소통이라는 것을 확신했거든요. 할머니도 우리를 응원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 옛날 친구와의 추억을 되살려준 한글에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며 말이죠. 이제 정말로 공개 발표회를 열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준비한 공개 발표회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장소는 시부야의 하치코 광장으로 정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전하고 싶었거든요. 우리는 미리 준비한 플래카드를 들고 광장에 모였습니다. 한글은 소통입니다. 시각장애인도 배울 수 있는 문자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교장 사키 선생님도 함께 해주셨고 유타로와 코이치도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냥 지나쳐 갔어요. 하지만 점점 호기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이 관심을 보였어요. 몇몇 기자들도 우리 주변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외국 기자가 저희에게 다가와 질문했어요. 왜 영어보다 한글을 배우느냐고 말이죠. 린이 대답했습니다. 영어는 복잡하고 발음이 어렵지만 한글은 제가 처음으로 나를 표현할 수 있었던 문자라고 했어요.
그 말에 기자가 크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의 진정성이 전해진 것 같았어요. 그날의 시위는 예상보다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여러 언론사에서 취재진을 보내왔어요. 한 외국 기자는 우리의 이야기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저희는 카메라 앞에서 한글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바꾸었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유타로는 자신이 특별한 아이가 아니라 특별한 문자가 필요했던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 같았어요. 교장 사키 선생님은 교육청 간담회에서 한글은 혁신이 아니라 기회라고 역설하셨습니다. 장애를 가진 아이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도구라고 강조하셨어요. SNS에서는 한글혁명이라는 해시태그가 트렌딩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었어요. 심지어 한 일본인 기업가가 한글 사용자를 위한 디지털 앱을 개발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 학교에서 한글 문화연구부를 정식 동아리로 승인해 주었어요. 정말 꿈만 같은 일이었습니다. 작은 호기심에서 시작된 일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줄은 몰랐거든요. 이런 변화를 지켜본 학교의 태원 선생님께서 놀라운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한국을 방문해보는 건 어떠냐는 것이었어요. 한글의 본고장을 직접 체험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유타로는 그 제안을 듣자마자 눈을 반짝였어요. 세종대왕 동상을 꼭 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한글을 만드신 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다는 것이었어요. 우리는 광화문, 한글 박물관, 드라마 촬영지, 초등학교 방문 등의 일정을 세웠습니다. 할머니도 함께 가고 싶다고 하셨어요. 편지를 써준 그 친구의 고향을 꼭 가보고 싶다고 하시면서 말이죠. 한국 학생들과의 교류 프로그램도 포함시켰습니다. 같은 또래 친구들이 한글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했거든요. 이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문화 교류의 의미가 담긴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았어요. 우리는 이해하려는 노력만큼 서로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여행은 한글을 넘어서 사람을 향한 것이었어요. 진정한 소통이 무엇인지 배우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유타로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학교에서 주최한 작문 대회에 참가해서 수상을 한 것이에요. 나는 이제 내가 누구인지 설명할 수 있다는 제목의 글이었습니다. 자신의 시각 장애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한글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심사위원들도 감동받았다고 하더군요. 교장 사키 선생님은 학교 전체 조회에서 한글이 우리 학교를 바꾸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장애를 가진 학생들뿐만 아니라 모든 학생들에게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제공했다고 평가해 주셨어요. 저는 학교 신문에 24자의 기적이라는 특집 기사를 썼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모든 과정을 담은 기사였어요. 그 기사가 실린 후 SNS에는 나도 한글 배워볼까라는 댓글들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학교의 실험이 다른 학교로도 확산되기 시작한 것이에요. 전국 각지에서 한글 동아리를 만들겠다는 연락이 오고 있었습니다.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변화는 정말로 작은 문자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고 말이에요. 24개의 글자가 만들어낸 기적을 우리는 직접 경험했거든요. 세종대왕이 500년 전에 만드신 한글이 오늘날에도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빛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기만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신 이 이야기는 단지 한 소녀와 시각장애인 동생의 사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문자가 가진 힘, 그리고 한글이라는 위대한 도구가 만든 기적의 기록입니다. 우리는 지금 위대한 대한민국의 문자 한글이 세계를 움직이고 마음을 울리며 심지어 한 나라의 교육 시스템마저 흔들고 있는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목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말을 잃은 누군가, 혹은 세상과 단절된 채 고립된 마음이 있다면 이 영상을 함께 공유해주세요. 한글이 건넬 수 있는 다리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지금 우리들의 행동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함께 남겨주세요. 한글의 가능성은 끝이 없습니다. 지금 그 기적을 함께 써 내려가 보시죠. 감사합니다.